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어, 마인드티비에서 추천하는 주식 투자 방법 세 가지라는 제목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어, 약자로 결론을 말씀드리면 ESS 전략입니다. 첫 번째 E는 Easy, 그리고 두 번째 S는 Safe, 그리고 세 번째 S는 Simple입니다. 우리말로 표현하자면 쉬워야 하고 안전해야 하며 단순한 방법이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이 어, 마인드티비에서 추천하는 주식 투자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전혀 새로운 내용은 아니죠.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통해서 어, 여러 번 말씀드렸던 방법들을 그냥 ESS 전략이라는 이름으로 만든 것 뿐입니다. 자, 쉽고 안전하고 단순한 투자 방법, 그러면 어떤 주식이 떠오르시나요? 그렇죠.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것이 바로 쉽고 안전하고 단순한 방법입니다. 특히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 주식들이죠. 삼성전자 사듯이 그냥 편하게 앱을 통해서 사면 됩니다. 보여드리는 그 표와 같이 어, 나스닥 백, 그리고 S&P 오백, 어, 테크탑 텐, 필라델피아반도체나스닥 이 네 가지 종목을 골고루 매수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어, 세금 혜택을 어, 보려면 일반 주식 계좌보다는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반 계좌에서는 어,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면 주식을 매도하면서 어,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을 냅니다. 결국 어, 우리 계좌에 남는 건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을 빼면 팔백사십육만 원이 되겠죠. 그런데 연금 계좌에서 투자를 하면 오 점 오 퍼센트 세금을 냅니다. 그러면 우리 통장에는 구백사십오만 원이 어, 들어오게 됩니다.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는 것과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는 것 사이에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어, 차입금이 발생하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만약에, 어, 천만 원이 아니라 우리가 투자 기간이 점점 더 길어지면서 그 수익금이 일억 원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는 것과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는 것 사이에 갭이 천만 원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다만 연금 계좌는 두 가지 조건을 반드시 고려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연금 계좌를 개설하고 오 년 이상 납입을 해야 됩니다.
오 년 이내에는 돈을 찾지 않는 것이 좋다는 뜻입니다. 돈을 찾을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고요. 세금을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내기 때문에 그 세금 내는 것이 아까워서 오 년 이상 납입하는 겁니다. 두 번째 조건은 만 오십오 세 이후에 한 번에 목돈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최소 십 년 단위로 연금으로 받는다는 이 조건을 고려하면 연금 계좌가 훨씬 세금 혜택이 큽니다. 일반 계좌에서 일억 원이라는 수익금이 생기면 천오백사십만 원을 세금으로, 어, 내야 되지만 연금 계좌에서는 오백오십만 원만 세금으로 내면, 어, 되기 때문이죠. 물론 연금에서는, 어, 수익금, 수익금 일억에 대한 세금만 내는 것이 아니라 투자한 원금, 원금에 대해서도 합쳐서 오 점 오 퍼센트를 내는 것이, 내는 것이기 때문에, 어, 단순히 그 수익금만 가지고 세금을 고려하는 것은, 어, 다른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연금 계좌에서 그 세금 혜택을 받는 금액은 연간 그 육백만 원까지 세금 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한 달에 오십만 원씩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죠. 어, 저는 아내와 함께 투자를 하고 있어서 최대 백만 원, 어, 연금 계좌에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금액이 넘어가면 일반 계좌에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특정 회사보다, 어, 회사를 묶어서 이, 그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좋다는 건, 어, 여러 번 말씀드렸죠. 시장 자체에 투자한다라는 개념인데요. 어떤 한 회사는 망할 수 있겠지만 시장은 없어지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또 좋은 장점은 이티에프는 rebalancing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타이거 미국 테크탑 텐은 빅테크 기업 열 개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일 현재 기준으로 보면 좌측에, 어, 종목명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테슬라, 브로드컴, 시스코, 어도비 지금 현재 투자하고 있는 비중이고요. 작년, 어, 오월달 기준으로 보면 우측에 종목명이 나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순서가 바뀌었네요. 작년에는 애플이 일 등이었는데요. 그리고 삼 위가 알파벳, 사 위 아마존, 오 위가 테슬라. 테슬라가 작년에는, 어, 다섯 번째로, 어, 매수하는 비중이 높았는데, 어, 지금은 여섯, 일곱 번째로 떨어졌네요. 이렇게 비중이 바뀝니다.
그리고 메타, 엔비디아, 시스코, 어도비, 컴캐스트 순서인데요. 잘 보시면 제가 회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있죠. 작년에는 컴캐스트라는 회사가 십 위권 안에 들어와서 tech top 텐에서 매수를 했는데 이제 그 기업이, 어, 이 매출이나 이익이 낮아졌기 때문에 빠지고 브로드컴이 칠 위로 올라온 겁니다. 아, 팔 위네요. 팔 위로 올라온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 특정 회사들이, 어, 현재, 어, 매출이 높은지 낮은지 이런 분석을 하지 않더라도 미국 tech top 텐 그 이티에프 안에서 이 종목들 간의 순서가, 어, rebalancing 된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좀, 어, 편안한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ESS 전략, Easy, Safe, Simple 이 세 가지 전략이라는 것은 특정 회사의 주식을 투자하는 것보다 이티에프에 투자한다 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티에프를 좀 더 세금 혜택을 보는 방법은 국내 상장 미국, 미국 이티에프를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면 세금 혜택을 더 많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회사들에 대해서 각각의 회사들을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전업 투자자가 되는 것을 꿈꾸지 않습니다. 많은 것들을 공부하고 싶지 않고 그 시간도 없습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마인드티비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운영자이다 보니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강의도 듣고 책도 더 많이 보기는 합니다. 그런데 저처럼 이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분이 아니고 단순히 노후를 위해서 주식 투자하는 분이라면 저처럼 이렇게 책을 읽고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위해서 많은 지식이 필요한 것은 아니죠. 어, 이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멋진 글을 쓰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단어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많은 어휘를, 어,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만 될까요? 이런 의문이 과거에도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작가인 그 헤밍웨이가 자기 친구들하고 술을 마시다가 친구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헤밍웨이, 너 짧은 단어만 가지고도 소설을 쓸 수가 있어? 헤밍웨이가 답합니다. 여섯 단어면 충분하지. 헤밍웨이는 그 여섯 단어만으로 세상에서 가장 슬픈 소설을 썼습니다.
바로 한 번도 신지 않은 아기 신발을 팝니다. 딱 여섯 글자죠. 이, 이 그 글자만으로 가장 슬픈 한 줄짜리 소설을 쓴 거죠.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죠? 한 번도 신지 않은 아기 신발을 판다 라는 뜻은 어, 임신을 한 상태에서 보통 산모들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아기가 태어나면 어, 이런 예쁜 신발을 신겨줘야 되겠다. 이런 예쁜 옷을 입혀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출산일을 어, 고대합니다. 그런데 출산까지 어, 다다르지 못하고 음, 아이가 죽는 경우가 발생되죠. 그럴 경우에 어, 그 아이를 위해서 신발을 샀지만 이 신발은 아직 한 번도 신지 않은 아기 신발이 되는 겁니다. 자, 간단하게 투자, 어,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다면 제가 종종 보여드리는 이 표입니다. 복잡하게 계산할 필요가 없고요. 저희가 매수하는 이 네 가지 이티에프들만 골고루 매수를 하면 저는 최소 연평균 수익률 십이 퍼센트 이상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 년 투자 기간 동안에 매월 십만 원씩만 주식을 산다면 이십 년 뒤에 일억 원 정도 자산이 만들어질 거고요. 매월 삼십만 원씩 투자를 하면 이십 년 후에 약 삼억 원 정도의 노후 자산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매월 일 퍼센트 노후 생활비를 사용한다고 가정을 하면 삼억에 일 퍼센트니까 삼백만 원이 되겠죠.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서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적어도 이백만 원 이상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주식에서 매월 일 퍼센트 어, 빼서 쓰는 이백만 원, 그리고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을 합한다면 한 달에 약 삼백만 원 정도 생활비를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마인드티비에서 추천하는 주식 투자 방법 ESS 전략 오늘 정리해 드렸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